네, 지금부턴 오늘 폐막한 G 이십 정상회의 소식입니다. 이 무역전쟁으로 한치의 양보 없는 설전을 벌여온 미국과 중국 양 정상이 팔십 분간 담판 끝에 일단 휴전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통신장비업체 화웨이에 대한 제재 완화도 시사했습니다. 오사카에서 김범석 특파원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회담장에 먼저 도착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맞았습니다. 굳은 표정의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요구해온 공정무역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And then we, something happened where uh, it slipped a little bit, and now we're getting a little bit closer, but it would be historic if we could do a fair trade deal.
하지만 시 주석은 사십 년 전 미국 수교의 물꼬를 튼 핑퐁 외교까지 언급하며 대화를 이어가자고 말했습니다.
今天我愿同总统先生就事关中美关系发展的根本性问题交换意见。
팔십 분가량의 회담에서 두 정상은 미국의 추가 관세 부과 중단과 중단된 무역 협상 재개 등에 합의했습니다.
Meeting, and I think we can go on to do something that truly would be monumental and good for both countries, and that's what I look forward to doing.
지난해 십이월 이후 두 번째로 무역전쟁 휴전입니다.
Time being, we're not gonna be lifting tariffs on China. We won't be adding an additional, uh, you know, tremendous amount of, uh, we have.
국가 안보를 이유로 금지했던 화웨이에 대한 미국 기업들의 부품 공급도 해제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두 정상은 어젯밤 비공식적으로 만나 대화를 나누며 휴전을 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외신들은 이 미중 간의 휴전으로 세계 경제가 받을 악영향이 당분간은 일단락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사카에서 Channel A News 김범석입니다.